안녕하세요. 스크루다 정품 제작 운영자 카파스 김한태입니다. 이 스크루다 제가 98년도 8월 1일 날 사업자 등록을 내고 시작했으니까 벌써 25년이 흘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마 그 25년 전 차량부터 지금까지 모든 차량용을 구비하고 있는 회사도 이렇게 흔치 않을 것입니다. 아마 제가 30년 전 차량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안에 이게 흡기 쪽에 흡기 기본형 그 스로틀 바디 쪽에 이게 장착하는 제품들인데 아마 이 규격이 정확하게 잘 헤아릴 수는 없지만은 약 한 150여 가지에서 200여 가지의 그 금형으로 아마 그 안에 설계 도면이 되어 있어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최고 많이 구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게 안 나가는, 옛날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흡기 쪽에 이게 그 아마 2005년도 한 약 한 18년 전에서 20년 전 차량용 쪽에 그런 제품들도 있고 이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차종이 저도 이게 클릭인가 옛날에 1.3 클릭 아마 그런 차종의 흡기 쪽에 제품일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카렌스, 이게 카렌스가 2.8 LPG가 아마 2000년도 전후에 이렇게 나왔는데 그 후에 이제 디젤 차량도 나오고 아마 그 흡기 쪽에 보면은 이렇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스펙트라 윙도 아마 이게 20년 이런 제품들이 약 한 20년 됐습니다. 그 얼마 전에 정말 2월 초에 그 스펙트라 윙 손님이 오셔서 풀로 작업을 했는데 아마 그 20년 전 차종이 오기는 올해는 처음입니다. 이렇게 뭐 보면 아반테도 옛날에 1.6 VVT 아마 15년 전 이 차량용 제품도 있고, 이렇게 보면은 이게 아반테 아마 2000년도 이렇게 보시면 흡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흡기 throttle body 안쪽에 장착을 하는데 이렇게 스크루다의 로고도 이렇게 파져 있고, 이렇게 구멍 안에 이렇게 살짝 구멍도 뚫려 있어요. 아마 이게 부동액 구멍인가 있어서 아마 그 너트 볼트 구멍 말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보면은 이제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제품. 이게 이런 제품들을 헤아릴 수가 없는데, 이렇게 보면은 뭐 옛날에 뭐 이렇게 SM7, 3.5, 2.3, 2.5도 있고, 그다음에 엄청 많습니다. TG, 에코스. 이렇게 이걸 아마 설명하려면은 약 한 일주일 해도 이렇게 모자랄 수가, 자세하게 설명하려면은 일주일을 설명해도 아마 모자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매니폴드용을 이렇게 많이 구비하고 있는 곳은 아마 없어요. 이게 대부분 보면은 이게 유명한 뭐 인터넷 유튜브 회사에서 보면은 흡기 쪽, throttle body 쪽도 정말 잘 안 넣고 흡기 호스, 그다음에 배기 쪽에 이제 보면은 제가 그 설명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이렇게 배기용이 이렇게 돼, 잠깐 배기용 이렇게 돼 있는데, 배기용 스크루다 로고 다 찍혀 있지 이렇게요. 이렇게 배기용도 아마 내가 가스켓, 이렇게 가스켓 형상으로 2000년도 초반에 그 20년 넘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 후에 이제 한 5, 6년, 한 10년 지난 다음에 일부 회사에서 모양을 바꿔가지고 배기에 적용을 하더라고요. 또 처음에는 이게 하니까 생소해서 사람들이 과연 효과가 있을라나 하고 많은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하나둘씩 하나둘씩 시작을 하니까 지금은 이제 배기 쪽에 보시면 인터넷으로 보시던 유튜브로 보시던 아마 많은 회사에서 모양을 새롭게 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하는 가격보다 보통 2배에서 한 5배 정도 비싸게 받아요. 뭐 그 회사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뭐 제가 다른 것, 뭐 가격에 대해서는 뭐라고 할 수 없지만은, 하여튼 처음에 제가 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보시면 이렇게 옛날에 받은 그 특허청에서 받은 증서도 이렇게 있어요. 근거 없이 지금까지 25년 한 건 아닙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이제 요렇게 매니폴드가 이렇게 적용을 하는 것을 한번 보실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흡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매니폴드가 규격이 약 한 1mm만 틀려도 장착이 이게 될 수가 없습니다. 안에 보면은 정밀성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throttle body 쪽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나중에 이 분야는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요건 스파크, 더 렉스 스파크 차종인데 매니폴드가 이렇게 돼 있고, 이걸도 딱 안에 정밀하게 보면은 굉장히 정밀합니다. 안에 흡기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1mm 오차가 없습니다. 안에 정확히 장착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 매니폴드 쪽까지 적용하는 아마 회사는 그 사업체는 몇 곳 없을 거라고 봐요. 아마 한두 군데? 아마 그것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시간 날 때마다 자세하고 정밀하게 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제 명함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제 명함도 이렇게 있습니다. 전화번호도 이렇게 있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유튜브를 그동안 한 달에 한 번 아니면은 그런 식으로 올렸었는데 이제는 자세하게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